어?
어?
뭐야?
화보 촬영? 관리?
와, 이거 하루 이틀 운동하는 솜씨가 아닌데요?
야.
필라테스를 한 지는 한 5년 정도 되었고요.
오.
와, 저 자세 쉽지가 않은데?
제가 쇼핑몰 모델을 같이 하고 있다 보니 몸매 관리를 필라테스로 하고 있어요.
아, 그치, 관리해줘야지.
운동복을 찍어야 되니까.
자기 관리를 잘하는구나.
응, 뭐야?
어떻게 된 거야?
갑자기 뭐 하는 거야?
자, 골반을 조금 더 배꼽 쪽으로 당겨봐요.
내 앞벅지.
더 위로.
뭐 가르치는 거야?
본인이 레슨 해주는 장면이네요.
살짝 누를 거예요. 그렇죠. 근데 여기 살짝만 필고 갈비뼈 닫고 이쪽.
와.
어때요? <laughs> 너무 오랜만이에요.
진짜 맞아. 선생님 너무 강도 높게 잘했었잖아요.
아, 강사네.
원래 좀 강도 높은 편이라 가지고.
티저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분은 필라테스 센터 원장님이시고요. 제가 필라테스를 그냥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필라테스 강사입니다.
아, 아유, 뭐 여러 가지 하는구만.
아, 재주가 많네. 부지런하고. 야, 훌륭한데?
팔방미인이네.